도리랑
순이랑
순이야, 우리 오늘은 맛있는 고기를 먹으러 가자.
맛있겠다.
<laughs> 내가 순이를 위해서 마지막 파티를 준비했지.
<laughs> 오, 파티 파티.
<laughs> 순이야, 눈 오는데 얼른 들어가자.
추워 추워, 빨리 들어가자.
응, 아직 추우니까. 순이야, 여기야, 여기.
오, 여기 손님 엄청 많네. <laughs>
여기는 병철이네 고깃집이죠.
도리야 조심해.
오, 차 온다, 차 온다.
<laughs>
<laughs> 순이야, 그러면 들어가 보자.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순이야, 여기 손님 진짜 많아.
우와, 맛집인가 본데?
여기 친구들이 모여서 고기 구워 먹고 있네요.
우와, 냄새가 너무 맛있는데?
<laughs> 여기 혼자 오신 손님도 있고요.
오!
여기 일단 좀 둘러볼까요?
응!
우와, 여기 직원이신가 봐.
아하!
무엇을 주문하시겠어요?
어, 친구 음료수만 먹고 있는데?
어, 그러네. 음료수만 먹고 있네.
<laughs> 우리는 고기 먹자, 고기!
<laughs> 알겠어요. 우와, 여기 봐봐.
오!
여기 주방에 맛있는 음식들이 많죠?
이거는 삼겹살이다!
응, 호르르 쩝쩝쩝쩝.
어허!
<laughs> 순이야, 침이 엄청 나오지?
응, 너무 군침이 돌아!
응, 군침이 도는군요. 어, 이쪽에는 화장실도 있고.
응?
우와, 지하랑 이 층도 있어.
우와!
지하에는 뭐가 있지? 우와, 여기는 회식하는 장소인가 봐.
우와, 이 층에도 손님이 있어!
이 층에도 있어?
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이 층에는 어떻게 돼 있을까요?
여기, 여기! <laughs>
우와, 여기도 예쁜 자리들이 많네.
맞아!
<laughs> 순이야, 우리도 그러면 이 층에서 먹을까요?
어, 좋아, 좋아.
우와, 여기는 다 일 인석이야.
어, 그러면 우리 같이 못 먹잖아.
저기 반대쪽으로 가면 되죠?
아?
이쪽으로 오세요. 응, 우리 이 층 가자, 이 층.
일 층?
응, 나 사람 많은 데서 먹고 싶다고.
그래, 그래. 복잡한 게 좋다고.
킁킁킁 고기 냄새. 맛있는 고기 냄새. 어, 순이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어, 여기?
응, 여기 의자를 빼서 우리 앉자.
여기서 쇼.
어, 순이 앉았어요?
순이 앉았지.
<laughs> 우리 그러면 도리순이 회식을 한번 해볼까요?
우와!
<laughs> 저기 봐, 빠르고 정직하게.
<laughs> 오!
여기 가게 모토인가 봐.
바르고 아니야?
어, 바르고구나.
<laughs> 도리 빨리 먹고 싶구나.
<laughs> 나 이거 내렸어, 이거.
<laughs>
일단 다시 올려놓고. 그러면 주문부터 해볼까요?
응!
여기 띵동.
띵동 띵동.
도리순이 고기 먹으러 왔어요.
오, 오!
오, 주문 받으러 왔다.
어!
<laughs> 무엇을 주문하시겠어요?
고기, 고기! <laughs>
고기, 고기. 그러면 우리 삼겹살 두 개랑 목살도 두 개 먹자.
응? 와!
순이 또 계란찜 먹을래요?
계란찜도 먹고 된장찌개도 먹고 냉면도 먹고 다 먹어! <laughs>
냉면은 마지막에 먹어야지.
어, 그래?
그러면 된장찌개 하나, 계란찜 하나, 공깃밥 두 개.
음료수, 주스.
콜라 하나. 순이야, 물도 시켜줄까요?
오, 물도 먹고 싶어.
물도 하고 화이트 콜라는 뭐지?
화이트 콜라?
사이다도 사이다도. 그 다음에 콘치즈는 나 하나, 순이 하나, 두 개 시킬게요.
<laughs> 도리 많이 먹는다.
주문하기!
주문하기.
<laughs> 곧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오, 엄청 설레는데?
우와, 가지러 간다, 가지러 간다.
도리 순이의 식.
<laughs> 순이야, 여기 열어보면은 이렇게 젓가락이 들어있지?
어, 나도 나도.
순이도 하나 꺼내세요.
우와.
<laughs> 어? 순이야, 왔어, 왔어, 왔어. 고기 가지고 오셨나요?
어?
아니, 옆 테이블에 온 거네.
<laughs> 도리 아니잖아.
어? 우리 테이블 났다.
왔다 왔다.
스프를 넣고.
오!
우와, 반찬도 진짜 많다.
콩나물도 맛있겠다.
콩나물도 있고 계란 후라이도 있고 김치도 있죠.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순이야, 그러면 가져온 걸 한번 볼까요?
응?
이것이 삼겹살.
우와!
그리고 이거는 목살.
목살도 맛있겠다.
맛있겠지? 그리고 이거 뭐지? 어? 이거 된장찌개다, 된장찌개.
된장찌개?
된장찌개는 어디로 드릴까요?
된장찌개 순이 앞에 주세요.
순이 옆에 놓고요.
우와!
순이 공깃밥도 여기다 놓고요. 그 다음에 나도 공깃밥. 나도 공깃밥 여기 놓고. 계란찜, 계란찜.
계란찜!
맛있는 계란찜은 내가 먹어야지. <laughs> 순이는 이거 콜라 먹고 있으세요.
우와, 콜라 맛있겠는데?
그러면 삼겹살 한번 구워볼까요?
응!
여기다 놓고 집어서 여기다가 지글지글지글.
우와, 진짜 맛있겠다.
<laughs> 완전 맛있겠지?
응!
목살도 구워, 목살도. 아닌가? 우리 하나씩 먹어보자.
삼겹살 먼저 먹자고.
응, 나 같이 구울 건데요.
짜짜짜짜.
<laughs> 이렇게 올려놓고 그러면 계란찜 맛을 좀 볼까요?
오!
이렇게 계란찜을 업쩝쩝쩝쩝.
맛있어?
우와, 순이야, 계란찜 진짜 부드러워.
나도 먹고 싶어.
<laughs> 순이도 먹어보세요. 업쩝쩝쩝쩝 맛있다. <laughs>
수 있는 된장찌개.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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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laughs>
순이 된장찌개 먹고 있어?
짭짭짭짭짭짭. 두부도 맛있고.
쩝쩝쩝쩝쩝. <laughs> 왜?
짭짭짭짭. <laughs>
순이야, 그동안에 고기가 다 익었어.
오, 타겠다 타겠다.
이렇게 갈색깔이 예쁘게 익었죠? 그러면 여기 있는 가위를 꺼내서요. 어? 가위 꺼내야 돼, 가위.
가위 가위.
가위를 꺼내주고 내가 고기 잘라줄게요.
아?
챙챙챙 챙챙챙.
우와!
한 번에 사무라이처럼. 여기 목살도 챙챙챙 스테이크처럼 잘라줄게요.
우와, 진짜 맛있겠다.
<laughs> 됐다 됐다. 순이야, 우리 고기 한번 먹어볼까요? 그러면 젓가락을 꺼내고 여기 삼겹살을 집어서 목살도 집고.
응. 나는 목살.
어? 순이가 가져가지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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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이 내가 더 많이 <laughs> 이렇게 가져와서 내가 먼저 먹어볼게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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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어야지. <laughs>
여기 목살을 한번 먹어볼까? 아, 음, 우와, 순이야 진짜 맛있어.
우와. 나도 나도.
순이도 먹어보세요.
짜짜짜짜. 와, 진짜 맛있다.
맛있지 맛있지.
<laughs>
업쩌쩌쩌쩌쩌쩌.
더, 더, 더 먹어야겠어.
<laughs> 순이 많이 드세요.
<laughs> 짜짜짜짜.
업쩌쩌쩌쩌쩌. 어? 밥도 같이 먹어야지.
오,
밥도 이렇게 한 숟가락 크게 떠서 냠냠냠냠냠냠. 순이야, 역시 고기는 밥이랑 같이 먹어야 맛있죠.
우와, 밥도 진짜 맛있네.
응. <laughs> 그리고 남은 고기도.
쩝쩝쩝쩝쩝.
순이야, 고기 탈지도 몰라. 이거 빨리 먹고.
빨리, 빨리, 빨리. 다 가져가야겠다.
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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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버리 내가 다 버리.
이렇게, 이렇게.
<laughs> 순이 많이 드세요.
어? 이제 다, 접시가 다 찼어.
응, 빨리 먹어야지. 그러니까.
쩝쩝쩝쩝쩝.
나는 소금도 안 찍고 아무것도 안 찍고 빨리 먹어야지.
<laughs> 진짜 맛있다.
업쩌쩌쩌쩌쩌. <laughs> 순이야, 언니 좋지?
응.
내가 순이를 위해서 고기 파티를 준비했다고요.
우와, 행복한 연말이야.
응, 순이 배 터질 때까지 완전 많이 드세요.
어?
여기 또 다 먹었으니까 또 옮겨 담아야지. 순이가 먼저 먹기 전에. 오, 됐다 됐다.
순이도 다 가득했지.
<laughs> 순이 된장찌개 다 먹었죠?
된장찌개 내가 다 먹었어.
안 돼, 그러면 하나 더 주문해야겠다.
<laughs>
된장찌개 하나 더 시킬게요. 그러면 목이 마르니까 여기 있는 콜라를 따라서
우와!
부르리 쩝쩝쩝쩝. 아이고 시원해 그만.
맛있어?
응. <laughs> 순이야, 고기 더 먹을래?
<laughs> 고기 더 먹을래?
그래, 목살 하나 삼겹살 하나.
아?
우리 그러면 육 인분 먹는 거야.
우와, 우리 백 인분 먹어야지.
<laughs> 된장찌개도 하나 더 시키고.
<laughs>
그러면 냉면도 시켜줄게요.
어, 좋아, 좋아.
비빔냉면 하나랑 그냥 물냉면 하나 더 주세요.
순이도 콜라 따라서 우르르 쩌쩌.
어, 콜라도 한 잔 더 주시고요. 순이야, 그러고 보니까 아까 시킨 콘치즈가 안 나왔어.
오, 그러네.
다시 시켜놓을게.
오, 콘치즈 하나씩 시켰는데?
어, 간다 간다 간다. <laughs> 그러면 남은 고기를 먼저 먹어볼까요?
어, 난 남은 고기가 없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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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지?
도리 거 뺏어 먹고 싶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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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건 내 접시에 있는 거라고.
나도 나눠달라고. <laughs> 술 다 먹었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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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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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나는 콜라나 먹어야겠다.
<laughs> 순이야, 왔어 왔어 왔어.
쪼쪼쪼쪼 쪼로로. 벌써 왔어.
주문한 거 다시 왔어요. 어? 또 콘치즈는 안 줘.
콘치즈는 왜 안 주는 거지?
아니 근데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있다.
있어?
여기 콘치즈 순이 이거 먹고, 나도 이거 하나 먹고.
우와!
순이 맛있게 드세요.
먹어보자.
콘치즈는 숟가락으로 떠서 이렇게.
쩝쩝쩝쩝. 우와!
우와, 진짜 맛있죠?
이거 다 먹어야겠다.
응.
쩝쩝쩝쩝.
<laughs>
우와!
어이구 맛있죠?
진짜 맛있다.
<laughs> 역시 치즈는 콘이랑 같이 먹어야 돼요.
씨, 여기 된장찌개 다시 있지롱.
오, <laughs> 있었네.
<laughs>
<laughs> 나도 된장찌개 있지롱.
쩝쩝쩝쩝쩝쩝.
맛있는 된장찌개도. 음. 우와, 진짜 맛있죠?
도리야 옆에 친구 앉았어.
어? 누구지? 한입 하실래요?
<laughs>
<laughs> 쩝쩝쩝쩝쩝쩝. 됐다.
근데 고기는 왜 안 구워져?
오, 맞아 맞아 맞아. 목살을 다시 올려다 주고.
삼겹살도 먹을 거예요?
어, 먹을 거야.
응, 삼겹살도 여기 놓고 들어서 이렇게 구워줄게요.
나는 계란 후라이 먹어야지.
<laughs> 친구, 밥 먹는데 그렇게 뛰어다니면 안 된다고요.
냐냐냐. <laughs>
<laughs> 계란 후라이도 먹었어?
응.
나도 계란 후라이도 이렇게.
김치도 이렇게 자자자.
아, 맞아, 김치도 많이 먹어야 돼.
순이는 편식 안 한다고.
어,
콩나물도 짜짜짜.
김치 먹고 나도 콩나물도.
맛있어, 맛있어.
<laughs> 콩나물도. 아이고 맛있군.
<laughs>
<laughs> 순이야, 고기 익었어.
고기 잘라야 돼.
이번에 순이가 잘라보세요.
어, 내가, 내가? 이렇게 줘? 우와!
순이가 자르자마자 가져가야지.
안 돼, 안 돼!
<laughs> 내가 다 가져가야지.
<laughs>
또 고기를 쩝쩝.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나도 고기 이렇게 이렇게 삼겹살도 찢고 목살도 찢고.
<laughs> 순이야, 이거 남기면 안 돼요.
알겠어?
음식은 절대 남기면 안 돼. 맛있게 다 먹어야 된다고.
순이 다 먹을 수 있어.
응.
쩝쩝쩝.
<laughs> 그리고 먹을 만큼만 주문하고 먹을 만큼만 퍼야 돼요, 항상.
아구 맛있다. <laughs> 순이는 다 먹을 수 있다고.
응, 욕심부리면 안 돼.
그러면 콘치즈도 한 입 먹고.
<laughs> 남은 거 마저 다 먹어야지.
쩝쩝쩝쩝쩝쩝.
아, 진짜 맛있는데요? 어?
이제 콜라도 한 입 먹어야겠다.
마지막 콜라 내가, 내가, 내가.
오!
마지막 콜라는 내 거다!
알겠다!
<laughs> 후루룩 짭짭짭.
<laughs>
아이고 맛있군.
콜라 하나 더 시켜줘!
응, 내가 아까 시켜놓은 거 있어. 순이 그러면 이거 줄까요? 화이트 콜라, 화이트 콜라.
우와, 우와!
화이트 콜라.
내가 먼저 먹어봐야지.
나는 그럼 사이다 먹어야지.
우와.
<laughs> 오, 화이트 콜라다.
꼬록꼬록꼬록꼬록.
<laughs> 후르르 짭짭, 후르르 짭짭.
맛있어!
응, 순이야, 우리 이거 빨리 먹자 이제.
응?
이제 나 배부르다고.
빨리빨리 고기 먹자.
응, 고기를 냠냠냠냠냠.
이렇게 이렇게.
<laughs> 우와, 친구들도 여기 삼삼오오 모여서 행복한 연말을 보내고 있어.
맞아, 친구들 다 기분 좋은가 봐.
응, 전부 다 맛있는 고기를 먹고 있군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어요. 쩝쩝쩝쩝.
<laughs> 이천이십이 년도 고생이 많았어요, 친구들. 업쩝쩝쩝쩝쩝쩝. 응, 고기가 몇 개 안 남았잖아. 순이 몰래?
안돼, 안돼. 내거, 내거, 내거. 내거, 내거.
<laughs> 업쩝쩝쩝쩝쩝쩝.
<laughs>
<laughs> 순이야, 어때? 완전 고맙지? 내가 이렇게 맛있는 거 사줬잖아요.
오, 도리가 다 사주는 거야?
응.
와, 좋아. 더 먹어야지, 더 먹어야지.
<laughs> 순이는 올해 엄마 아빠 말도 잘 듣고 도리 말도 잘 들었으니까 많이 드세요.
<laughs> 고생한 순이에게 고기를. <laughs> 짜자자자.
고기를 짭짭짭짭짭. 오, 친구 왔어, 친구.
친구, 친구.
친구들 맛있게 많이 드세요.
친구 김치 말고 고기, 어, 고기가 없네?
어, 김치를 좋아하는 친구인가 봐.
고기가 없잖아.
<laughs> 여기 남은 콘치즈도 마저 먹어야지.
<laughs> 아?
친구, 김치만 먹어.
오?
안 되겠다. 내가 밥, 밥 줘야지, 밥.
밥. <laughs>
어, 맞아. 친구한테 이거 줘야겠다. 친구 냉면 드세요.
오!
물냉면. <laughs> 순이는 그러면 비빔냉면 먹어.
알겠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냉면 드세요.
우와!
어때, 맛있겠지?
냉면 진짜 맛있겠다.
어, 친구도 냉면 먹는다.
오, 친구 같이 먹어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오, 호로로로, 호로로로, 면치기, 호로로로로로로.
<laughs> 친구들 잘 먹고 순이도 잘 먹네.
<laughs> 도리는 안 먹어?
나는 여기 남은 콘치즈나 다 먹어야지.
<laughs>
쩝쩝쩝쩝. 그 다음에 여기 남은 콩나물도 먹고요.
아?
쩝쩝쩝쩝쩝쩝. 그 다음에 어?
어, 다 먹었다.
순이 고기는 내가 못 먹네?
당연하지, 이거 순이가 한 개 남겨놓은 거라고.
<laughs> 안 돼!
<laughs>
그러면 나는 김치나 먹어야죠. 김치도 음, 아이고 맛있다.
도리야, 도리는 김치 다 먹어?
응, 나 다 먹었어 이제.
더 먹어, 더 먹어.
와, 이거 봐, 친구 여기 김치 다 먹었어.
<laughs>
<laughs> 친구 나 엄청 잘 먹네, 그치?
그럼 순이 마지막 고기. 짠짜짜짜짜짜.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laughs>
<laughs> 순이야, 그러면 이제 가자.
어, 이제 배부른 것 같아.
응, 우리 많이 먹었어요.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저희 잘 먹고 갑니다.
잘 먹었어요. <laughs>
<laughs> 맛있게 먹었다니 다행이군요.
다음에 또 올게요.
다음에 또 올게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휴, 순이야, 진짜 배부른 것 같아.
근데 도리 계산 안 한 것 같은데? <laughs>
계산했어, 했어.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어? 순이야, 여기 봐.
어?
여기 분식집도 있어.
오!
여기 가보자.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우리 그러면 디저트를 먹어야겠죠?
오, 여기 피카츄!
어? 피카츄 돈까스.
나 이거 먹어야겠다.
나 어묵 어묵.
우와! 진짜 맛있겠어!
예! 순이야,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에?
이건 얘 추운 곳에서 먹어야 된다고요.
그럼 한번 먹어보자.
응, 여기 앉아서
짭짭짭짭.
나는 오뎅꼬치를 이렇게.
어.
음, 우와, 어묵도 진짜 맛있어.
도리야, 근데 이거 보여줄까?
뭐?
내가 된장찌개 훔쳐왔어.
<laughs> 남은 거 가져왔구나.
<laughs>
순이야, 나는 사실 삼겹살 가져왔지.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집에 가서 구워 먹어야지.
<laughs> 맛있겠다.
<laughs> 순이야, 올 한 해도 진짜 고생 많았어요.
도리도 고생했어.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내일이면 한 살 더 먹는다.
<laughs> 그럼 도리순이와 함께하는 신나는 로블록스 모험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laughs> 나도 된장찌개 먹어야지.
나도 밥 먹어야지.
쩝쩝쩝쩝. <laughs>
쩝쩝쩝쩝쩝.